잡은 건데 옆으로 돌려봐봐. 이거는 큰 고기. 우와, 줄이 쫙 끝에까지. 우와, 사람 봐라. 야,
어? 나중에
한번 더 한번 가볼래? 더?
어.
왜? 쭈꾸미.
그거는 진짜 1박 2일로.
그러니까 1박 2일로 한번 갈래?
시간도 없고.
뭐 금요일날 밤에 가가지고 토요일날 타고 오면 내려오면 되지. 와, 일자 공사를 해서 빨간 등대로 가야 됩니다. 장비 소개하겠습니다. 시마노 스텔라 sw 5000XG. 로드는 농어대인데 그래도 좀 튼튼한 걸로. 루미나스 10피트, 지그는 60g 롱지그입니다. 오늘 대상은 방어. 일단 그렇습니다. 착수를 시키고 합사는 아미고 블랙 K 2.5, 쇼크리더는 경심칠 13호 대삼치 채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히트! 홀링입니다. 근데 힘없이 끌려오는 걸 보니까 고등어 같은데 보입시다. 삼치인가요? 삼치입니다. 질질질 질질질 힘 하나 못 쓰고 올라오는 삼치입니다. 자, 훗! 자, 자, 제 동생은 어제 우리 친구들이 썼던 은색 all blue 은색 35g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자, 배가 가기 전에 한 번 더. 윤석아, 일로 온나? 니도 못 참고 왔네. 끝내너. 그때 같이 했던 형님 친구. 이제 말 편하게 두 번 봤으니까. 어?
카톡 보냈더만.
못 봤다.
못 봤나?
요 하라. 안 그래도 니 올 것 같아가 딱 널찍게 자리 잡아놨다. 배가 씨 두 번째다.
어?
두 번째 배 탔다. 삼치 하나 했다.
하나 했나?
어, 바닥 찍고 jerking 세 번 주고 폴링하고 다시 jerking 딱 하는데 바다닥 가져가대.
나 오늘 전갱이 잡으러 왔는데.
오늘 전갱이가 줘발라고. 중요한 건 전갱이 안 문다. 어이씨, 배운다. 고등어도 많이 온다. 요 앞에 온다, 앞에 온다. 감아라, 빨리 감아라. 고등어도 앞에 있는데 왜? 고등어 많다. 어, 나는 60g 롱지그라서 고등어가 안 문다. 히트. 질질질 끌려온다. 힘도 못 쓰고. 어, 고등어다. 아니, 고등어가 이걸 물어?
오, 크다, 크다, 크다.
야, 고등어 지 덩치만한 걸 덤빈다.
오,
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. 어, 히트다, 히트. 내 동생 히트.
가볍다.
가볍다고?
어?
전갱이다. 그래도 잡았다. 히트. 고등어인가요?
어, 아까보다 무겁다.
고등어네. 전갱이다. 오, 아이고야. 대전갱이다. 오, 전갱이 크게 보소. 더 올려, 더 올려. 됐다.
히트. 이야, 고등어인가요? 이야, 가연아. 이야, 전갱이 씨알 좋다야. 전갱이 한수 했고. 나는 오로지 내 목표는 오로지 또 히트. 와, 씨. 뭐지? <laughs> 우와, 크다. 야, 이건 심지어 옆에 삼치가 물렸다, 삼치한테. 잡은 건데 옆으로 돌려봐봐. 이거는 큰 고기 삼치한테, 큰 고기 삼치한테 공격당한 거야. 야, 우리 동생 잘하는데요?
잘하네.
내리는데 너무 던진다.
손가락 되는데.
오, 끝까지 느꼈어.
역시 거북이는 다
아니다, 저 카드 채비가, 카드가 이거다. 써볼래?
다른
이거 잘라서 했었거든. 아, 이거 좀 됐어. 야, 이쪽으로 들어라. 니 아이스박스 쪽으로 들어라. 영알 쪽으로. 할 수 있거든.
아.
<laughs> 그렇지. 좋았어.
아침보다 씨알들이.
짜잔. 베트남 쌀국수 수수수수수수. 밥 먹고 난 뒤 휴식 시간. 좋다. 히트.
질질질 끌려온다. 고기 맞다. <laughs> 멀리서 받은 거라서 큰 고기는 아닌데 질질질 끌려온다. 질질질. 전갱이. 우와, 우와, 전갱이 사이즈 보소. 와, 저기 말이에요.
우와.
우와. <laughs>
고등어는 낚시는 잘 안 나오네.
커피 사발로 먹는 커피입니다.
오, 진짜.
자, 감으면서 쫙 올리고, 그렇지. 다시 감으면서 쫙 올리고, 그렇지. 감으면서 쭉 올리고. 삼치 같은데 감으면서 쭉 올리고. 줄 탔나?
또 크다. 성대.
성대가 이 감싸 이렇게, 감싸 이렇게 하나, 셋. 우와. 자, 여기로 보세요. 쭉 펴봐 앞으로. 하나, 둘. 친구 무슨 고기고? 뭐 하나 낚은 것 같습니다. 꽤 큰 것 같은데. 바닷고기인가?
옆구리 열린 건 아니고.
성대. 이야, 오늘 성대. 이야, 또 성대. 전갱이 큰 거는, 히트. 폴링 바이트. 대를 들어, 대를 들고 천천히 감아. 그래. 그래, 감으면서 내리고, 그리고 감지 말고 올리고, 대를 올리고, 그렇게 해서, 그렇게 제압을 해야 돼. 감으면서 내리고, 더 내려, 더 일자로, 아니, 더 일자로 내려봐, 대를. 더 내리고, 더 감으면서, 고기를 띄어, 감으면서 더 내려, 더. 자, 그 상태에서 릴 잡아. 그때, 그거, 한 번에 올라간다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드디어 삼치 하나 낚았다. 내 동생도. 하나는 고등어, 하나는 전갱이. 드디어 고등어 손맛을 봤네.
<laughs> 뺨때기만, 뺨때기만, 뺨때기. 그래, 고생했다, 접차. 뭐 이런 것들도 바다에 있네요.